그 좋은 글귀를 많이 보시잖아요.
네.
근데 매일매일 그렇게 보다가 혹시 거부감이 들었던 적은 없었는지, 매일매일 좋은 글귀를 보면서
음.
음,
어, 뭔가 뭐라 해야 될까,
아.
명언
열정을 얻는 것도 있지만 어느 순간은 좀
네.
안 매운지.
거부감이 든다든지 그런 적은 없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아,
어,
이게 좋은 글귀가 그 글귀를 찾아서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음,
어.
어떤 글귀가 담겨 있는 뭐 책을 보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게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모임을 가졌으면 거기에서 글귀를 생각해내요. 내지 뭐 저번에 뭐 안영일 대표님 모시고 잠깐 모였었잖아요.
어. 음. 네.
그분이 하신 말씀 하나에서 생각을 해서 글귀가 만들어져요. 아니면 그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아,
그러니까
음,
음, 아,
사실은 제가 좋아하지 않을 말은 애초에 저한테 들어오지가 않는 거죠. <laughs> 아예 보지를 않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그거는 그런 식으로.
음.
아, 없다는 말씀이시죠?
아.
그러니까,
아, 네.
어, 네, 애초에, 애초에 거부합니다. <laughs> 네.
아, 차단.
미리 거르는 아.
네네네.
그래서 그, 그날은 어떤 글이 나왔, 글귀가 나왔나요?
아, 그날은 딱 그냥 단어가 나왔어요.
어.
생각, 행동, 수정.
아,
그래서 이거 세 개로 딱 지금 하나 또 뭐 하려고 계속 구상 중.
아, 저희가 그
네.
아.
스터디파이라고 그 안영일 대표님 오셔가지고 한번 강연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음.
그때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고, 거기서 이제 영감을 얻으셔서 이렇게 문구를 만들어내신다라고 이야기를 좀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러시고요.